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MTNW의 인베스터 임광빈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날 여러분들 시장을 겪으시면서 오늘까지도 굉장히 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방송에 나와서 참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6월달, 7월달은 바닥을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장은 두 번째 바닥을 잡기 위해서 두 번째 바닥의 위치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 또한 마찬가지인데 미국 시장도 첫 번째 바닥이 완성되고 두 번째 바닥을 잡는 과정 가운데 또 고통이 따르고 있죠. 자, 최근에 문제가 되는 것은 없어요. 사실 새롭게 나온 게 없습니다. 6월달, 7월달 때 나왔었던 그 이슈로 인해서 빠졌었고 그것이 반복돼서 나오죠. 금리 인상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9월달 금리 인상을 0.75% 하는 게 악재인가? 사실 시장은 다 알고 있습니다. 0.5% 한다 해서 시장이 반등 나오는데 0.75% 하는 게 악재입니까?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FOMC가 9월달이 있고요. 그리고 11월달과 12월달까지 연말까지 남아있습니다. 자, 근데 9월달에 0.75%를 해요. 그러면 11월달에 몇 퍼센트 하나? 0.5%? 그리고 12월달에 0.25% 하면서 연말에 기준금리는 4%가 되는 겁니다. 연준이 연초에 얘기했었던 그 목표 수치 기준금리 4%를 맞추기 위한 과정인데 연말까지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한들 연말에 가까워지게 될수록 금리 인상의 폭이 높아집니까? 낮아집니까? 근데 폭이 줄어들고 낮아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시장은 여기서 반응을 할 수 있죠. 윗방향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쌍바닥을 그리고 연말까지 다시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마지막 고비가 9월달이에요. 이 9월달만 여러분들 어떻게 넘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리 금리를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사실 내년도에 가서 사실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들게 되죠. 시장을 발목 잡을 만한 이슈들이 매우 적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 바닥을 잡는 이 과정 가운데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건 무엇이냐? 어디서 바닥이 잡힐지는 몰라요. 네, 이전에 저점을 이탈하기보다는 여기 어딘가에서 바닥이 잡히게 될 텐데 떨어질 때 놀라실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섹터를 잡고 가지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신용을 쓰신 분들, 담보대출 받으신 분들, 사실 그분들이 문제죠. 언제나 주식시장에서 보시게 되면 와들와들 떨고 요란을 피우시는 분들, 대부분의 분들은 레버리지를 크게 써서 단기 베팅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시라는 분들이 시장에 떨어졌었을 때 사시나무 떨듯이 막 와들와들 떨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때는 우리 계좌 관리가 필요한 때고 내 주식이 이후에 반등장에 들어갔었을 때 반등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반등을 할 수 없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하락장 때 포트를 변경하시는 거예요. 종목이 지수가 떨어질 때 모든 종목이 다 빠집니다. 물론 안 빠지는 것들도 몇 가지 있죠. 여러분, 그 종목을 지금 살 수 있습니까? 지금 못 사죠. 아직 안 올라간 종목 중에서 반등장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을 지금 사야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 되냐? 현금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기존에 가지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정말 떼진하고 이 종목은 시간이 지나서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반등 탄력이 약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종목들을 잘라서 현금화를 한 이후 지금 같은 시장에서 나중에 시장이 반등이 나왔을 때 상승이 나오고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비중을 확대를 하셔야죠. 그런 전략을 취하셔야 됩니다. 근데 또 문제가 발생하죠. 도대체 이 종목이 나중에 반등을 할지 반등을 못할지 이 옥석을 못 가리시는 분들이 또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그 주식을 사면 안 됐었죠. 그러니까 주식을 살 때는 매우 신중하게 주식을 사야 됩니다. 이게 단타적인 성격인지 중장기적인 성격인지 이걸 다 따지고 봐야 되고 내가 시장이 빠져서 종목이 물리게 됐었을 때 이걸 손절하고 가지고 갈 것이냐 아니면 중장기로 봐도 희망이 있는 것이냐 이런 성격들이 종목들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라도 잘 파악하시고 가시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첫 번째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6년 만에 고점을 돌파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자, 비에이치아이가 17년도, 18년도 그리고 21년도, 22년도 8,000원 가격을 못 넘었습니다. 근데 처음이요. 6년 만에 8,000원 가격을 넘겼죠. 하락장에도 잘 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에너지, LNG 가스 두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신재생 에너지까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주식들 팔아야 될까요? 네, 팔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5일선을 타고 꾸준하게 우상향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약세장의 정별 형태로 올라가는 주식들 여러분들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일진하이솔루스인데, 자, 일진하이솔루스 시장이 약세장에 접어들었지만 이 종목도 공모가를 처음으로 하회하고 이제 반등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첫 번째 반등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 바닥을 제대로 찍었습니다. 이전에 이 종목을 뭐 7만 원 가격 아니면 6만 원 가격, 5만 원 가격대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자리에 와서 추가 매수를 하셔도 괜찮고 시장이 좀 밀린다 하더라도 반등이 나오게 되면 역시나 신재생 에너지 쪽이 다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종목들 꾸준하게 바라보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또 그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자, 시장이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셔야 됩니다. 자, 노르트스트림 1이 8월 31일부터 해서 9월 1일 그리고 9월 2일까지 3일간 가동이 중단된다라는 이슈가 있어요. 자, 근데 이 가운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가스관을 영원히 잠글 가능성 또한 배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주말 사이에 가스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가스 관련된 종목 GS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스이도 있고 그리고 대성에너지 같은 기업도 있고 SH에너지 화학 같은 기업들도 있죠. 자, 모든 종목들 다 괜찮습니다. 근데 지에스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송에서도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고 이 종목 수익을 굉장히 많이 드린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근데 다시 한 번 더 가스 관련된 내용이 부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락장 때 이러한 내용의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좀 떨어지게 됐었을 때 6,000원 초반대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목표가는 7,500원, 2차는 8,000원을 말씀드리고 손절 가격은 5,500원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비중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로 잡아가시면서 다음 주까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하락장이지만 마인드가 깨지지 않으면 돼요. 마음이 흔들리면 모든 게 무너지게 됩니다. 멘탈 관리 잘 하시고 네, 어려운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각종의 무방 할 때나 또 방송하실 때 들어오셔서 질문 주시고 저와 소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